북이면 추악 일, 이에 사는 김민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고향이 어디세요?
전남 고흥이
아, 고향이. 그리고 그 어렸을 때 그 몇 형제셨어요?
팔남매예요.
팔남매.
예.
거기서 몇째?
둘째요.
아, 둘째셨고. 아버지가 그 학문을 많이 알고 계셨나 봐요?
예. 국악문학자였어요.
아, 어, 무슨 학자?
아, 국악문학자, 한문 선생님.
한문 선생님.
예.
음, 한문도 아버지한테 배우고 막.
예, 이제 여자라고 많이는 안 배웠어도 그냥 기본적인 거 배웠죠.
응.
예.
아, 그러셨어요? 그 초등학교 다닐 때 활발했다고 그랬는데 성격이 그때 활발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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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나 이렇게 국어, 국어, <laughs> 국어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웅변대회나 수학을 또, 또 좋아해서 발표력이 좀, 이게, 발표력을 자주 하고 좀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
어. 오, 웅변도 하셨어요?
예, 예.
오, 뭐 배워서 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 그때 그 수준에서 그냥 학예 때 대표로 <laughs> 나와서 그냥 하라 해서 한 것이지 뭘 배웠겠어요.
어,
그, 그때는 우리 거기 그 고향에서는 초등학교도 못 나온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음, 음, 그쵸, 그쵸.
<laughs>
음,
꿈이 이렇게 글짓기라든가 그런 공부하는 거에 꿈이었는데 그 꿈을 이루지 못했죠.
음, 음.
이럴
그리고 뭐 농장을 이렇게 운영하거나 막,
예, 농장에서는 농사 짓는 거 같은 거 했으면 좋겠다는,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자기적으로 농사를 짓고 싶었어요.
어, 아, 체, 체계적으로.
어렸을 때 꿈으로는. 예, 그래서 막 사회치 같은데 활동해가지고 가서 군대 가서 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나이 먹으니까 부모들이 빨리 결혼시키려 그러니까 <laughs> 그게 못 이루겠더라고요.
음, 아,
그런 꿈을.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서울로 이사를 가셨나 봐요. 몇 살 때 서울로?
예, 한 스무 살 때요.
스무 살 때.
예.
그러면 어, 서울로 왜 가셨어요?
서울로 이제 친구들은 결혼하는데 결혼하기 싫다고 서울로 갔어요.
아, 가기 싫다고.
<laughs> 예.
그러면 남편분은 언제 어, 거기서 만나셨어요?
서울, 서울에서, 서울, 여, 충, 충청북도 여기 북이면이에요, 우리 남편은.
여기 분이고.
그 서울에서 이제 중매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서울 와가지고 서울서 이렇게 결혼식, 그런 식으로요.
어. 아, 그 여기 사신 분을 서울에 있을 때 중매로 만났다.
사신 분. 예. 예, 서울에 있는.
음, 남편 만나셔서 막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뭐 좋은지 어쩐지도 몰랐어요.
어, 여기 보니까 뭐 남편이 잘생기셨나 봐요.
예, 좀 잘생겼어요.
어, 어떻게 잘생기셨어요?
예, 또 이 외국 사람처럼 눈, 눈이나 코 같은 데가 좀 그렇게 생겼는데 우리 딸이 딸하고 아들 하나 딸 하나 남매인데 또 딸이 아빠를 닮았어요.
어, 아, 딸이 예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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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우리 남편이 부잣집 막내 아들이다 보니까 공부는 본인이 하기 싫어서 안 했고 옛날에요.
어, 어, 부잣집 막내 아들.
그래서 그러니까 그냥 맨날 뭐 객지에 돌아다닌다고 기술 배우 뭐 한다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돈도 못 벌고 그 나이만 먹으니까 중매에서 결혼을 했는데 <laughs> 책임, 그러니까 책임감이 없죠.
음,
특별한 뭐 기술도 없고 특별한 저기가 없으니까 <laughs> 농사를 지, 지서 한 것도 아니고 <laughs> 한마디로 말하면 건달 마냥.
음, 그치, 그치.
<laughs>
그러면은 이 뭐 생활은 어떻게 하셨어요? 돈을 누가 벌어야 되잖아.
생활은 거의 제가 그냥 이렇게 이 여러 가지로 이제 막 저기 사고 남편 나중에 이제 그 건축적으로 기술이 조금 재주가 있어서 아는 사람 저기에서 미장을 배우게 해가지고 사우디로 해외를 한 세 번 정도 갔다 왔어요.
아, 어, 어, 해외 가서 일을 하셨고, 어이구,
예, 예. 옛날에 그때 해외 사우디에 근로자 어집에서 우리나라에서 많이 갔잖아요.
네, 음,
요르단 뭐 사우디.
아, 그때, 그때 해외로 가신 거예요?
예, 예. 아, 딸 하나 아들 하나 둘 남매.
아, 딸 하나, 아들 하나.
예. 맨 노는 것만 좋아하죠. 고스톱 치고 뭐 <laughs> 예, 오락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예, 그럼 돈을 많이 못 모았겠네.
예, 고생 고생을 많이 시켰어요. <laughs> 그런 걸 니네 건축일 위장 그 그때 한참 막 서울에 집 짓고 할 적에 예, 그럴 때 이제 이렇게 그 건축 일을 이제 다녔죠.
아, 그렇죠. 음, 아, 한참 집실 때. 응. 음, 그래서 건축 일을 하니까 돈도 많이 갖고 오셨겠네.
아니 많이 못 벌고요. 꾸준히 해야 되는데 이, 여기 여기 지방에서 하다가 또 저 어디가 제주도가 좋다는 둥 어쩐다는 막 옮겨서 다니니까 그게 돈이 벌려요.
아, 아,
꾸준히 해야지 어떤지 돈이 벌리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면은 어머님이 그러면 뭐 일을 하셨어요, 그때?
저는 제가 일을 많이 했죠. 식, 식당 일도 하고 식당도 차리기도 하고 차려서 하기도 하고.
어, 탈사기도 하고.
예.
여기 보니까 장사를 삼십 년 하셨다고.
예. 제가 시골에서 열다섯 살 먹어서부터 장사를 했어요.
아, 열다섯 살 먹어서부터?
음, 딸은 또 유학까지 갔나 봐요?
예.
오,
중국에, 중국에 간다 그래서 중국에 유학 칠 년이나 왔어요.
어, 따님이.
예.
음,
아들 공부시키려고 서울을 가는데 아들은 공부 안 한다 그러고 딸, <laughs> 딸은 자기는 어떻게 하든지 공부한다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어, 남편분이 이렇게 아파서 쓰러지셨네요.
예, 뇌경색으로 집안이 좀 이렇게 혈압 높고 그런 내력이 좀 있어요. 그래.
아,
뇌경색으로 쓰러지셔가지고 한 육십, 육십여덟 살인가 됐을 때.
음, 음. 장사를 이제 완전히 접고 충청도로 내려와서 농사를 지었는데 이때가 몇 년도였어요?
그때가 이천십이 년이요.
어, 그때 이제 아예 다 접고.
예, 그 이제 다 접고 노점 장사를 한 우리 딸이 유학 가서 공부를 한다니 그때는 이미 나 혼자서 풀어서 해야 되니까 그래 노점에 잡곡 장사를 한 이십 년, 삼십 년이나 했어요. <laughs> 그러다가 다리가 심해져 가지고 다리는 진즉부터 아팠었는데 사십 대 중반부터서 좀 아팠는데 그때는 그냥 이렇게 저기 저 주사로 가지고 이렇게 연골 주사 같은 거 맞으면 괜찮하고 그래서 했는데 이제 나이 먹고 오래되다고 보고 막 힘든 일을 그 하다 보니까 막 심해져 가지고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서 시골 여기 여기 우리 추악 일리로 이천십이 년도에 왔어요.
어, 음, 음.
그전에는 왔다 갔다 이렇게 올라가서 서울 가 있다 여기 시골 가 있다 그랬는데 이제 그때부터 완전히
여기 와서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농사, <laughs> 농사 좀 있는 것도 짓고 막 옛날에는 이제 일손 모자라니까 품팔로도 다니고 인삼밭에 가서 일도 하고. <laughs>
음, 친정 아버지가 항상 뭐 어떻게 해야, 어떻게 살아라 이렇게 하시는데 어떤 말씀을 하셨어요?
예, 항상 이렇게 남을 정직하게 살라고. 첫째가 남을 속이지 말고 정직하고 이렇게 성실하고 정직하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라고 그런 말씀을 항상 많이 해줬어요. 지금 우리 동네 경로당에서 남자분들이 좀 없어가지고 경로당 노인회장을 또 거기 이장이 시켜가지고 하고 있는데 좀 힘들어요. 여기 일지를 그전하고 틀려서 차비를 오만 원씩 준다 해가지고 일지를 써가지고 경로당 관리해가지고는 하루 한 시간씩 해서 오 일간 해가지고 예, 이십오 일경이면은 여기 노인 이때다가 일지를 내야 돼요.
음,
그러면은 이제 차비 오만 원씩 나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거 활동하는 건 재밌는데 다리가 아프니까 여기 저 밑에서 버스에서 내려서 여기 걸어 올라온다거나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여기는 열한 시에 딱 거기 이 총무님이나 회장님이 열한 시까지 그 가지고 오라, 한 달에 한 번씩 가지고 오라고 하는데 그 시간 맞춰서 올 때 벌써 시간이 안 맞고 올 때는 와도 또 갈 때는 없어가지고 막 여기 오전, 하루 오전에 기다리고 있을 때도 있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불편해가지고 나는 이제 더 원래 임기가 사 년인데 노인회장제는 안, 이제 일 년이고 이 년이면 하다 안 한다고 <laughs> 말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복지사 선생님도 우리 저, 저하고 우리 친구를 소개해줘가지고 우리 동네에서 두 명 담당하는데 선생님이 젊고 그래가지고 너무 잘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